이 시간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아, 오늘 시간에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요? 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어떤 분이시죠? 여러분은 하나님을 얼만큼 알고 있나요? 우리가 지난 시간 하나님에 대하여, 성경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만큼만 우리는 하나님 알 수 있다고 했어요. 하나님을 알라고 우리에게 주신 책이 뭐라고요? 맞아요. 성경이라고 했잖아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우리에게 보여주신 만큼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이 사실을 소요리 문답의 질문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요? 라고 했는데 영어 표현을 보니까 What is God? 여러분, 이렇게 말했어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묻는 질문이에요. 하나님의 정체가 뭐냐는 거죠. 하나님을 어떻게 정의해야 하느냐 묻는 질문입니다. 그런데 영어 표현을 보면 who가 아니라 what으로 묻고 있어요. Who is God? 이렇게 물어야 될 것 같은데 What is God? 이렇게 묻고 있는 거죠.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를 직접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특별하게 기록해 주셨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알기를 원하느냐? 그렇다면 성경 읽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셔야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볼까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 어떤 분이시래요? 맞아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이 영이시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떠한 영이실까요? 우리 궁금하잖아요. 성경을 읽어보면 또 다른 곳엔 이렇게 표현을 해놨어요. 욥기 십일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영이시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완전히 알 수 없는 전능자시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분이세요. 하늘보다 높으신 분이시고 스올보다 깊으신 분이세요. 저 땅끝, 우리가 생각하는 그 땅끝보다 한없이 깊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의 크심은 어때요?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다고 했어요. 그러니 우리가 어찌 이렇게 위대하신 하나님, 높으신 하나님, 깊으신 하나님, 크고 길고 넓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다 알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무한하신 영이세요. 또 다른 곳을 보니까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시편의 말씀을 보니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냐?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생기기 전부터 계셨던 분이래요. 영원하신 하나님이에요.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내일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세요. 우리는 잠시 잠깐을 살아요. 유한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세요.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은 영원하신 영이신 줄 믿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칠 절에 보니까 그 하나님을 또 이렇게 표현했어요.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맞아요. 변함이 없는 영이시다라고 했어요. 우리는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이 수도 없이 변하잖아요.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의 외모도 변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이 없으신 분. 그의 생각도 변함이 없어요. 오늘의 생각과 내일의 생각이 다르지 않아요. 어제의 생각이 다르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여전히 변함이 없으신 분이시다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다문화 식구 여러분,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런데 어떠한 영이십니까? 맞아요. 무한하신 영, 영원하신 영, 불변하시는 영이시라고 했어요.
그래서 소요리 문답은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What is God? 이라고 묻고 성경에서 그 답을 찾았어요. 그 대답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은 영이신데 그의 존재하심과 지혜와 권능과 거룩하심과 공의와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이 어떻다고요? 무한하시며 어떻다고요? 영원하시며 또 어떻다고요? 불변하시다. 그래요. 하나님은 영이신데 무한한 영이시고 영원한 영이시고 변하지 않는 불변하신 영이시다. 어? 그런데 이상하지 않아요? 우리도 지혜가 있잖아요. 힘도 있고요. 깨끗하고 정의롭고 착한 일도 해요. 진실함이 나에게도 있어요. 하나님이랑 나랑, 하나님이랑 우리랑 닮았네요. 맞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라는 것은, 맞아, 나의 눈이 하나님 닮았네, 나의 손이 하나님을 닮았어, 나의 발도 하나님을 닮았네. 여러분, 이런 눈에 보이는 모습, 육신의 겉모양이 닮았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물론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도 눈이 있고 손이 있고 발이 있는 것처럼 기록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의 이해를 위한 비유적인 표현일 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눈, 코, 입이 닮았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의 지혜를 따라, 힘을 따라, 그의 거룩하심을 따라, 그의 정의와 선함과 진실하심을 따라, 곧 이러한 하나님의 속성을 따라서 사람이 육체를 가진 영으로 지음받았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처럼 지혜가 있어요. 우리도 파워, 힘이 있어요. Holiness, 우리도요 거룩할 수 있어요. 저스티스, 우리도요 정의로움이 있습니다. Goodness, 우리도요 착한 일 하는 거예요. Truth, 우리도 진실함으로 사는 것이죠. 우리 모두에게서 이런 하나님의 속성을요 찾아볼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사람은 한계가 있어요. 사람은 한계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우리의 생각으로 측량할 수 없는 무한한 영이세요. 사람은 유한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세요. 사람은 계속해서 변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이 없고 완전하신 영이십니다.
사람의 사랑은 순간이에요. 너무 쉽게 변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측량할 수 없고 영원할 뿐 아니라 변하지 않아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그래서요, 우리에게요, 너무나 큰 유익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라는 그 말이요, 너무나 기쁘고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그 사랑이 무한하고 그 사랑이 영원하고 그 사랑이 변하지 않으니까. 그래서요, 이 사실을 아는 것이요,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유익이 되는지 모릅니다. 자칫 우리의 이해력 부족으로 또는 좁은 시야로 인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못마땅해 보일 때가 있습니다. 변덕을 부리시는 것 같고 장난을 치시는 것 같기도 하고 과연 이것이 합당한 일인가 의심을 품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나는 한계가 있고 유한한 인간이라는 거예요. 한계가 있고 유한한 인간이 무한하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다 알 수 있겠습니까? 그 하나님 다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먼저 이것을 인정해야 돼요. 나는 한계가 있고 유한한 인간이기에 무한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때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속성을 기억하는 것이요, 얼마나 큰 은혜가 되는지 유익이 되는지 몰라요. 사람은 선한 일을 하다가도 쉽게 그 마음이 변하는데 하나님은 결코 그런 분이 아니시다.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계획을 어찌 작은 내가 다 알 수 있을까요? 나는 하나님이 선하신 분인 줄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공의로우시고 불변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해가 되지 않아도, 그러므로 이해가 되지 않아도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이 선하고 완전함을 나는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깨닫는 우리가 해야 할 고백 아닌가요? 비록 내 눈에 내가 보기에는 이해가 되지 않는 일, 나쁘게 보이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오늘의 상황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다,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그럴 분이 아니십니다. 사람들 앞에서 용기 내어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면 오늘 우리는 이해가 되지 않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붙잡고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고 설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다문화부 가족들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살아가지만 매일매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 때문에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 결코 그럴 분 아니십니다 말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소요리 문답은 분명히 말했어요. 뭐라고요? 하나님은 영이신데 그의 존재하심과 지혜와 권능과 거룩하심과 공의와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이 무한하시며 영원하시며 불변하시다. 그래요. 하나님은 무한하신 영이십니다. 영원하신 영이세요. 불변하시는 영이십니다. 그의 존재하심이, 그의 지혜가, 그의 권능이, 그의 능력이, 그의 거룩하심이, 그의 공의가, 그의 선하심이, 인자하심이, 그의 진실하심이, 거짓됨이 없으심이 여전히 무한하고 영원하고 불변합니다. 우리가 성경 육십육 권을 통해서 이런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하다고, 하나님 앞에 나를 자녀 삼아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다고 늘 이런 고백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셔서 오늘 무한하시고 영원하시며 불변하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한다, 여전히 나를 하나님의 자녀라 말씀하여 주심에 감사하는 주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 날마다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기뻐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지혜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통하여 우리의 삶이 늘 하나님 곁에 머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걸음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존재가 영원하고 무한하고 불변하다 하셨는데 우리 매일의 삶 가운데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